일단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빛나는 활약을 했던 것 같아요. 네, 모두 그렇게 불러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저도 동영상을 돌려보면은 아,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아무래도 제 계약 기간이 오 년이니까 오 년 뒤에는 강원에서 경기를 뛰는 골키퍼가 되지 않았, 않을까 싶어요.
아, 아니 뭐 국가대표라든가 뭐 다른
음, 일단 뭐 국가대표가 되면 좋겠지만 일단 제 일단 그것도 좋은 것 같네요. 네, 일단 국가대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저도. 네, 일단 제가 선택한 길이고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까 저는 당연히 얻는 게 있으면 포기하는 것도 잃어야 되는 게 있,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네, 아쉽진 않아요. 저는 지금 이 행, 축구가 행복하니까 행복한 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항상 말했듯이 일본의 권순태 골키퍼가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.
음, 뭐, 뭐, 이- 뭐 얀 오블락이나 데헤아 뭐 이렇게 거- 근사한 외국 선수들 많잖아요. 근데 권순태 선수를 택한 이유는
제가 중학교 때부터 너무 좋아했던 선배님이셔가지고 네, 그래서 계속 쭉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어떤 면이?
일단 플레이하는 모습이랑 저랑 유사한 부, 일단 권순태 선배님 배우고 제가 따라가는 그게 이제 권순태 선배님의 플레이를 제가 따라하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보고 배웠어요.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경기 항상 찾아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배운 것 같아요. 권순태 선배님한테. 아, 포워드, 포워드 위치를 했을 것 같은데 아마 포워드 했었으면은 저 이십 대 월드컵에 이제 오세훈 선수가 없었지 않았나 <laughs> 싶네요. 제가 가장 큰 고민이 원래 데뷔전이었는데 오늘 데뷔전을 치렀기 때문에 일단 고민은 없고 다음 고민은 아마 다음 경기가 언제가 될지 고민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골 많이 먹어본 적이 있어요?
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첫 경기에 추억으로 남겨주셔서 포항 선수들한테 감사하네요. 키 작아서 정말 꿀릴 게 없다고 생각해요. 네, 키 큰 선수들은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많잖아요. 네, 뭐 키... 근데 키 큰 선수들은 단점이 많은데 골키퍼는 키가 작다는 거 하나니까 그게 단점이 하나인 것 뿐이니까 뭐 작은 것도 떳떳하게 다닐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저는 형들이랑 카페를 가거나 아니면은 제가 예능이랑 이런 거를 노트북으로 좀 시청하는 것 같아요. 당연히 빛광연 하나랑 믿을 수 없는 데뷔전, 네, 그리고 승리의 강원? 아마 밭일하고 있지 않을까요?
반일?
네, 저희 할머니, 할머니께서 농산일을 하시는데 아마 그거 따라 이제 제가 같이 도와드리고 있지 않나 싶어요. 지금. 지혜로운 사람? 일단 네. 일단 뭐 사람 믿는 걸 되게 저는 좋아해요. 네, 그래서 사람을 잘 믿고 또 주변 사람들을 또 잘 만나고 또 잘 대해주고 하면, 하면서 살고 있었을 것 같아요. 네. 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